네가 나를 버렸다. 기억하느냐? 네가 내게 등을 돌리고 떠나갔다. 그러니 이제 내가 너를 붙잡아 세게 내려칠 것이다. 나를 향해 외치시는 하나님의 선포가 들립니다. 하지만 그 이야기가 진짜 나를 향한 것인지 나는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. 제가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? 제가 뭘 그렇게까지 잘못했나요? 너무하시는 것 아닙니까? 하나님이 나를 치실까 두렵습니다. 나에게 하나님은 그저 두렵고 무서운 분이셨습니다. 그런데 그 진노를 내 대신 감당해 주시는 분이 계셨습니다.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셔서 나에게 어떤 책망도 하지 않으시고 내 죄의 대가를 대신 치러주신 나의 예수님. 그 사랑을 느끼고 나서야 하나님의 말씀이 그저 진노만이 아니었음을 깨닫습니다. 삶이 힘겹고 짐이 무거울 때 홀로 있어라. 침묵 속으로 들어가라. 바닥에 엎드려 기도하여라. 캐묻지 마라. 다만 나타날 소망을 기다려라. 주님의 모든 외침이 사실은 깊은 사랑이었음을 깨닫습니다. 주님은 나에게 계속 외치고 계셨습니다. 내가 귀를 막고 있어서 들리지 않던 그 외침.